아무튼 청소.
안녕하세요. 아무튼 청소입니다. 저는 오늘 엄마와 함께 김장을 했어요. 정확히 몇 포기를 한 건지는 모르겠지만 아침 8시부터 12시 조금 넘어 4시간 넘게 걸린 것 같아요. 계속 서서 팔과 어깨를 쓰려니 김장 자체는 힘들었지만 김치가 맛있게 완성되어서 뿌듯했습니다. 여러분은 어때요? 잘 지내셨나요? 요즘 어떻게 지내시는지 정말 궁금해요. 연말이라 엄청 바쁜 분도 계실 테고 추위를 많이 타서 힘든 분도 계실 것 같아요. 어느새 12월 중순이 되어서 올해도 보름밖에 남지 않았어요. 한 해를 돌이켜보면 안타까운 순간들이 많았기에 얼마 안 남은 시간이 괜히 아까워요. 다행히 이런저런 시도를 해왔기에 그때 이럴 걸 하는 후회는 없지만 여전히 제대로 살지 못한다는 생각에 한 해를 다시 살고 싶기도 해요. 한편으로는 어서 시간이 흘러서 새해가 왔으면 하는 마음도 있어요. 아무래도 새해에는 새 출발을 하기 좋으니깐요. 그래도 생각해보면요. 2025년에는 많은 일이 있었어요. 너무 우울해서 집에만 웅크려 지내다가 콘서트를 보러 가야 한다는 생각에 갑자기 외출 연습을 하고 운동을 한 적도 있고 결국 콘서트 보러 가는 일에 성공했지요. 책을 열심히 읽어보려고 노력해서 2달 동안 수십 권을 읽어보기도 했어요. 수영을 배우며 물공포증이 많이 나아지기도 했고 10년 만에 해외여행도 도전했어요. 멈춰있던 유튜브도 다시 업로드하기 시작했고 일주일에 한 번씩 규칙적으로 하고 있으니 조금의 자신감도 생기는 듯해요. 요즘 다시 우울했었는데 이렇게만 적어도 올해 잘해낸 일이 참 많네요. 행복하고 뿌듯한 순간이 많았었구나 싶고 새삼스럽게 감사하단 생각이 듭니다. 남은 시간도 이런 생각을 하며 보낸다면 커다란 후회 없이 새해를 맞을 것 같아요. 오늘도 제 영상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저는 또 청소하는 모습으로 올게요. 안녕.